사랑하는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예배 자리에 나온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예배 드릴 때는 깨끗하게 씻고 옷도 단정하게 입어요. 주변도 깨끗하게 정리해요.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입니다. 찬양할 때는 예쁜 목소리로 찬양해요.
말씀을 들을 때는 눈은 크게, 귀는 쫑긋, 마음은 활짝 열어요.
기도할 때는 마음을 다해 아멘으로 크게 대답해요.
이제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나라의 왕 예수님이 오셨네. 놀라운 기적으로 하나님 나라 보여주시네. 보지 못하는 자 다시 보게 되었네. 듣지 못하는 자 듣게 되었네. 주님을 보게 되리, 주님 말씀 듣게 되리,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요. 주님을 보게 되리, 다시 오실 그리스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바라보아요. 하나님 나라의 왕 예수님이 오셨네. 놀라운 기적으로 하나님 나라 보여주시네. 보지 못하는 자 다시 보게 되었네. 듣지 못하는 자 듣게 되었네. 주님을 보게 되리, 주님 말씀 듣게 되리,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요. 주님을 보게 되리, 다시 오실 그리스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바라보아요. 주님을 보게 되리, 주님 말씀 듣게 되리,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요. 주님을 보게 되리, 다시 오실 그리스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 바라보아요.
나는 너희의 아버지가 되고 너희는 내 자녀들이 될 것이다. 전능하신 주께서 말씀하신다. 고린도후서 6장 18절 말씀. 아멘.
향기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킁킁 코로 어떤 향기가 나는지 맡을 수 있어요. 뽀글뽀글 찌개가 끓고 있는 식탁에는 맛있는 냄새가 나요. 예쁜 꽃이 모여있는 꽃밭에 가면 아름다운 꽃향기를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에게도 어떤 향기가 난대요. 어떤 향기가 날까요? 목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지금 떠나봐요. 준비됐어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고고고! 솔솔 예수님의 향기. 우리는 구원받는 사람들에게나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고린도후서 2장 15절 말씀. 아멘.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 드로아라는 곳에 갔어요. 바울은 고린도가 아닌 다른 곳에 있었지만 마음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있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위해 편지를 써서 디도에게 보냈어요. 그리고 디도를 만나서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꼭 들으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무척이나 보고 싶고 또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드로아에서 디도를 만나지 못한 바울은 서둘러서 마케도니아로 갔어요.
바울은 그곳에서 드디어 고린도 교회를 다녀온 디도에게 고린도 교회에 대한 좋은 소식들을 전해들었어요. 그렇게 고린도 교회의 소식을 들은 바울은 하나님께 정말 감사했어요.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며 또 우리를 통해 모든 곳에서 예수님을 아는 냄새를 나타낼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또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향기예요.
예수님의 향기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냄새이지만 믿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냄새랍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향기가 난다고 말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어떤 향기가 날까요? 맞아요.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 친구들에게는 예수님의 향기가 나요. 온 세상에 아름다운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퀴즈! 바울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향기가 난다고 했나요? 1번 꽃향기, 2번 과일 향기, 3번 예수님의 향기. 퀴즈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정답을 말하는 모습을 찰칵 찍어 영유아 유치부 밴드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큐티책에 있는 말씀 퐁당 활동을 부모님과 함께한 후 인증샷을 찍어 퀴즈 정답과 함께 밴드에 올려주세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을 통해 온 세상에 아름다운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게 하시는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의 향기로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두 손 짝! 소리 없이 살짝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게요. 저희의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빨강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빨강 노란 꽃들은 예쁜 향기 나지요. 동글 동글 과일들은 새콤달콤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우리 교회 친구들은 어떤 향기가 날까? 누구든지 사랑하고 안아주는 예수님 향기 나지요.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